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 여정에서 중요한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경험하는 변화와 사명의 본질을 잘 보여줍니다. 평범한 일상에서의 비범하신 예수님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에서 어부였던 베드로의, 베드로와 그의 동료들을 부르시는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밤이 맞도록 밤새 수고했지만 아무것도 잡지 못한 채 피곤한 상태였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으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 않는 그러한 요구입니다. 이미 밤새도록 헛수고했기 때문에 더 이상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인 것이죠. 그러나 베드로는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라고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순종한 것이죠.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은 배가 가득 찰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기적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평범한 사람을 비범한 사명으로 불러주시는 그러한 과정을 우리는 베드로를 부르는 과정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서도 베드로와 같은 순간이 있습니다. 모두 그런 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이죠. 우리가 경험적으로 볼 때 가능성이 전혀 없어 보이고 우리의 계산으로는 실패가 확실해 보이는 그러한 상황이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삶은 우리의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그러한 과정입니다. 제가 운전면허를 처음 따고 교회 집사님과 봉고차를 몰고 이동했던 기억이 납니다. 한참 시골길을 달려서 성도님들을 집집마다 내려주고 돌아오는 길에 갑자기 저에게 운전대를 맡기는 것입니다.
운전면허 땄지요? 운전 한번 해보십시오. 라고 저에게 운전대를 맡긴 것이죠. 저는 운전학원에서 운전을, 운전, 운전학원에서만 운전을 해봤지 여태 혼자 공도에서 운전해본 경험이 한 번도 없던 시기였습니다. 저는 순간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집사님의 그 신뢰를 느꼈고 결국 용기를 내어서 차를 운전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경험은 저에게 큰 자신감을 심어주었고 그것이 저의 첫 운전의 시작이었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도 우리가 두려움을 극복하고 그분의 말씀을 따라갈 때 과연 따라가는 것이 맞을까 고민될 때 용기를 내어서 그 새로운 길을 따라갈 때 하나님은 함께 하셔서 우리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오늘 베드로 역시 자신의 경험을 넘어서 예수님의 말씀을 믿을 때에 놀라운 결과를 경험했던 것입니다. 베드로가 기적을 경험한 후에 즉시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렸습니다. 주님, 나를 떠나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왜 이렇게 고백을 했을까요? 베드로가 왜 갑자기 이런 태도를 보였을까요? 그는 단순히 놀라운, 놀라운 기적을 보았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그 즉시 깨달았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자신의 인간적인 한계와 죄성을 깨닫는 순간인 것이죠. 그는 주님 앞에서 겸손해진 것입니다. 이 장면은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라고 외친 것과 유사한 것입니다. 자, 이 둘의 공통점이 뭐죠? 베드로와 이사야의 공통점이 뭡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부름받은 자들의 가장 첫 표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도 자동차를 처음 운전하면서 한 번은 실수로 바퀴를 길 가장자리에 있는 논두렁에 빠뜨리기도 하고 부딪혀서 사고가 난 적도 여러 번 있습니다. 결국 구조를 받아야 했고 그렇게 그 레카차에 끌려서 이렇게 이동했던 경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운전과 관련해서는 조심스럽게 하라는 충고를 늘 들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경험을 통해서 저는 더 겸손해지고 더 좋은 운전자가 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베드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무능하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더욱 예수님을 의지할 수가 있었습니다. 내가 할 수 있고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마음이 있으면 그때부터 예수님의 필요성은 점점 줄어들고 또 그러한 예수님에 대해서 거리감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라고 누가복음 오 장 십 절에서 말합니다. 단순한 어부였던 그가 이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그의 동료들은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그들이 직업을 버렸다라는 그 사실이 아닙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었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들의 삶은 이제 단순히 먹고 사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삶으로 변화되었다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을 깊은 곳으로 부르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물리적인 깊은 바다뿐만이 아니라 신앙적으로 더 깊은 헌신과 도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헌신과 더 깊은 도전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익숙한 환경에 머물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바라십니다. 베드로도 처음에는 자신이 부족하다고 생각했지만 결국 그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아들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깊은 곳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언제 부르셨습니까? 깊은 곳으로 언제 부르십니까? 매일매일 또한 그리 부르실 것입니다. 그것을 언제 경험하십니까? 말씀을 묵상할 때입니까? 기도 시간입니까? 아니면 어떤 우연한 순간에 그렇습니까? 아니면 직장 동료와 이야기하는 중에 하나님을 믿는 어떤 상황을 부딪혔을 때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을 경험하셨습니까? 직장, 가정, 교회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할 어떤 도전의 순간을 맞닥뜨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때 그 시기를 놓치지 말고 우리는 성령님을 의지해서 말씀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십니다. 낙심한 형제들을 바라봤을 때 여전히 형제를 사랑하고 있습니다 라고 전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때로는 실패를 경험할 수도 있겠지요. 모두 다 그 전도를 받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지는 않을 것입니다. 때로는 저항하고 때로는 몹쓸 짓을 당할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다시 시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경에 나와 있는 왼뺨을 때릴 때 오른뺨을 돌려대라 라는 말인 것입니다. 한 주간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께 순종하는 작은 실천을 여러분 해보시기 바랍니다. 사랑을 전하고 마음을 지키고 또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그 시간이 그물을 내리는 순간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실천하는 모든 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 한 주간 주님과 동행하며 행복한 그러한 한 주간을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